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아멘. 자녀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특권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말할 수 없고 구할 수 없는 것까지도 아버지께는 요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요구가 얼마나 담대하고 때로는 맹랑하기까지 한지, 그리고 그러한 요구에도 하나님이 응답하시는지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다, 구함에 있다라고 합니다. 신자의 믿는 자의 담대함은 하나님 앞에 구함에 있습니다. 망설일 필요가 없습니다. 보잘것없는 또 부끄러워할 만한 것이라도 하나님께 구할 수 있습니다. 너무 작은 것이라도 민망해할 필요가 없고 너무 황당한 것이라도 정신 나간 사람 취급받지 않고 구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 앞에 있는 자녀의 담대함입니다. 예수님의 비유 중에 돌아온 탕자의 비유가 있습니다. 거기 보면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재산을 나누어 달라고 요구합니다. 내 몫을 달라 합니다. 그럴 때 아버지는 두 번 말하지 않고 둘째 아들의 재산을 나누어 줍니다. 근데 따지고 보면 자기 몫이 사실 어디에 있습니까? 아버지가 아들에게 빚을 진 것도 아닙니다. 아들이 아버지에게 맡겨놓은 재산도 아닙니다. 모두 다 아버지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황당한 요구에 그 둘째 아들의 것이라 하고서는 아버지가 재산을 떼어 주십니다. 아들의 담대함이고 아버지의 너그러우심입니다. 그 너그러우심은 아들이 실패할 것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주시는, 주신다는 데에 있습니다. 나가서 허랑방탕했습니다. 모두 다 탕진했습니다. 본인의 의도, 의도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구할 때의 당당함, 아버지 내가 보란 듯이 성공하겠습니다. 금이 환영하겠습니다 했지만 아무것도 이룬 것이 없죠. 아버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매일 뜬 눈으로 밤을 지새고 동구 밖에 나가 아들이 돌아올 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의 뜻대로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는 뜻이 뭡니까를 두고 논쟁하고 고민합니다. 그리고 수수께끼를 풀듯이 모래 속에서 바늘을 찾듯이 그 뜻을 찾으면 꽝이 없는 백 퍼센트 응답이 있을 거라 여기며 고민합니다. 그러나 성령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은 그 수수께끼 숨겨진 뜻을 찾아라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너희가 무엇을 구하시든지 들으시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가신다 하는 점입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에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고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라. 사실 따지고 보면 이 세상 일 가운데 하나님의 눈과 귀를 벗어나는 일은 없습니다. 무엇을 구하든 하나님께서 그 구하는 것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것이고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을 하고 나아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져야 하는 뜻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음으로 구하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구하고 구한 것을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이루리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것인가요? 너희의 삶의 방식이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이 응답하심으로 사라진다는 것이고, 그리고 그것이 신자의 마땅한 삶의 방식이어야 한다는 거죠. 잘못 구한 것까지도 하나님이 선하게 만들어 쓰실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좋은 뜻으로 구하여도 사실 그것을 좋게 쓰지 못하는 것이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우리의 믿음은 여기에 있습니다. 구하는 자의 생각과 구하는 자의 다짐과 구하는 자의 정당함보다도 우리는 그것을 이룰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자비로우셔서 너그러우셔서 좋은 것으로 구하는 자에게 주신다는 것에 우리의 담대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우리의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의 좋으신 아버지가 되셔서 여러분의 구함, 요구, 기도 그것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십니다. 우리의 담대함을 하나님의 선하심에 두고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구하는 정당함대로 그 거창함대로 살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의 구함보다 더 나은 것으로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늘 우리의 믿음과 담대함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 얻어 살아가는 온 교우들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